이게 터보 차저고, 그치? 넥스턴. 이게 DPF 장치 같아. DPF 여기 위에 쭉쭉 달려있어. 이제 mounting이고, 워셔통이고, 아니지, 냉각수통이고, 예, 필터, 워셔액통, 워셔액 좀 뺐습니다. 모자라가지고 통 버스, 워셔, 오일 게이지, 괜찮은 것 같아. 왜? 슈! 슈! 야, 뭐 앞에 이렇게 없어가지고 말랑말랑말랑하네. 역시 새 거라 좋긴 하네. 여기 스폰지도 이렇게 되나? 스폰지를 왜 대놓은 거야 이거? 참, 스폰지를 왜 대놨지? 거기다 구멍도 뚫려 있네. 배터리가 델코요 MF90에 12V 160mm 710cc. 창이 없지 이거는? 창이 없네. 필터 박스, 퓨즈 박스, 브레이크액, 연료 필터. 아니 왜 뉴아레나인데 아직 청소를 안 해가지고 엉망이 됐네. 이제 3개월 됐습니다. 브레이크, 아직 브레이크는 아직 3개월밖에 안 돼요. 이제 4,000도 안 뛰었으니 뭐 깨끗하긴 하네. 3 끝.